직접 출연을 하라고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야. 직접 착용까지 하라잖아. 야 지훈아, 이건 아닌 것 같아. 그거 어떻게 해 그거를.
아니 광고회사에서 광고를 찍겠다는데 뭐 어때요 그게?
야, 콘돔 광고 어떻게 찍어?
아니 콘돔 광고가 어때서요?
그 거잖아.
거라고 하더라도 그런 것도 더 선진국이니까 또 튼튼하겠죠. 뭐 그런 거 해야 돼요 무조건.
아니 직접 출연을 하라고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야. 직접 착용까지 하라잖아. 착용샷도 찍어야 된대잖아. 그건 아닌 것 같아.
아니 자신 있다면서요 예전부터. 아 됐어요 그럼. 됐어요 그럼 내가 찍을게 내가.
네가 한다고?
아 됐어요 됐어요 내가 찍을게. 아 예 대표님 예. 아 그거 제가 찍을게요. 예. 아 제가 동남아에선 좀 먹혀요. 예. 예, 예, 그럼 내일 뵙죠. 예, 알겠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
괜찮네. 동남아 쪽으로 가자. 동남아 친구 하나.